머리를 만지면은 이 친구가 좀 놀랄 수도 있기 때문에 그
네, 좀 귀엽긴 하다.
음, 그거 올렸더라고요. 그 강아지가 그 푸들이 그 주인분이 나가시니까 주인분이 나가시니까 이제 푸들이 제가 이제 유튜브로 봤을 때는 이제 주인분하고 떨어지면 되게 불안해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가자마자 제 옆에 이렇게 앉아서 딱 앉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근데 애가 너무 그 처연한 얼굴을 하고 있어서 그 친구를 어 차마 이렇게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. 푸들이 되게 아, 너무 귀여, 귀여운데 약간 되게 많이 불안한가 봐요. 주인분이 없으면은. 귀여워, 인성이 고양이라 좀 어색했겠다. 사실 좀 어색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또 강아지랑 고양이가 원래 처음에는 서로 좀 신경전이 있으니까 어, 저랑 살짝 좀 대치하긴 했는데.